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늘이 내려준 천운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무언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라든가 나에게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1번 분은 타고나기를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강력한 대운을 타고나신 분이라고 떠 있는데요. 대운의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간에 운이 크게 따르는 분이라고 하고요. 누구를 만나든 간에 귀인일 수 있는 것처럼 어떤 것이든 그냥 대운이 세게 밀어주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옆에 있는 카드가 오지랖을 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 대운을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양보하는 건 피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다고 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쉽게 양보하시는 것만 피하시면 오히려 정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해도 괜찮은 것들은 나누어 주어도 상관없을 정도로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함께 좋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로 가장 가치 있고 정말로 나에게 중요한 것들, 귀중한 것들, 내가 꼭 챙겨야 되고 싶은 것들만큼은 단호하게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 있다면 타고난 운을 더욱더 잘 쓸 수 있다는 게 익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타고나기를 대운을 타고나신 분이라고 하는데 현재는 어떠실지. 황제의 카드와 함께 부활의 카드가 떠 있는데요. 예전에는 안 풀렸던 어떤 문제가 풀리면서 공적인 쪽에서 위치가 올라갈 수 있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과정에서 어려운 것들도 있었고 인내할 것들도 있었고 노력할 것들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그것들의 가치와 의미를 음미할 수 있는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해냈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일종의 쾌감을 느낄 수도 있고 굉장히 보람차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힘들게 느껴지는 게 있어도 포기하지는 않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포기하신다거나 물러서는 것만 피하시면 결국에는 해낼 수 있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1번 분께 내려올 하늘이 주는 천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천운을 맞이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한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오히려 나의 위치라든가 자리가 굉장히 굳건해지는 쪽으로 가면서 굉장히 놀라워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남성의 등 뒤에 굉장히 빛나는 황금잔이 놓여져 있는 그림이 떠 있습니다. 뭔가 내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흐를 수 있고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나의 귀인일 수 있고요. 뜻밖의 제안을 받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좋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워할 때 뜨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옆에는 그 생각지도 못한 길로 가게 되면서 오히려 삶에 생기가 생긴다는 걸 확실히 이야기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무언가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건강해질 수 있다고 하고요. 안정감을 크게 느낄 수 있고 오히려 잘 됐다는 생각을 굉장히 크게 하실 거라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내 영역을 확실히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과정 덕분에 오히려 나를 둘러싼 환경이 상당히 안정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누군가의 제안으로 예상 못한 계약을 할 수도 있고요. 생각지 못했던 회사에 취업할 수 있고 계획에 없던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시게 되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것들이 나와 굉장히 잘 맞고 원래 내가 걸어야 했던 길이기 때문에 일이라든가 공부에서 느끼는 만족도가 상당히 크게 올라가면서 하루하루 즐겁다는 생각을 굉장히 크게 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나의 성향에 잘 맞는 일이라든가 공부를 하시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천운을 언제 눈치챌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3주, 5주, 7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7주간의 운이 굉장히 좋게 흐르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도 굉장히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고 하고요. 이미 무언가 나를 올려주는 길을 선택해서 굉장히 잘 걷고 있다는 걸 다시금 이야기하기 때문에 무언가 공적인 쪽에서 나의 위치가 좋아진다거나 성과물이 훨씬 더 좋게 나온다거나 사람들에게 능력이라든가 실력을 인정받는 쪽으로 가실 거라고 하니까요. 이미 내가 어떤 선택한 게 있다면 굉장히 올바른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 선택을 밀고 나가신다면 결국에는 심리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굉장히 크게 만족할 수 있고 내가 정말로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걸 굉장히 크게 체감하시는 쪽으로 간다고 하니까요. 이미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들어온 운들을 믿고 하고 싶은 것들 꼭 지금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2번 분은 다른 사람들보다 역마살을 강하게 타고나셨고 호기심도 많은 분이라고 떠 있는데요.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행을 자주 가실 수 있고 새로운 공부를 할 기회가 다른 사람들보다 많을 수 있다고 하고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많다고 떠 있는데요. 혹은 이사를 자주 가실 수 있고 이직을 자주 하실 수 있는데 그런 새로움이 오히려 내 인생에 크나큰 활력을 가져다주고 안정감을 크게 준다고 떠 있습니다. 나를 더 이로운 쪽으로 이끄는 변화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 주저없이 붙잡아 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것들이 인생의 활기를 가져다주고 긍정적인 쪽으로 이끌어준다는 게 공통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변화를 주저하지 말라고 떠 있는데 현재는 어떠실지. 귀인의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귀인운이 굉장히 좋은 시기이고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순간들을 보내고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현실적인 쪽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고 금전적인 쪽에서도 트일 수 있도록 협조해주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고 정말로 귀한 제안을 해주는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귀인과 귀인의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오래 가고 싶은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고 강력한 멘토를 마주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은 정말로 연애를 시작해도 괜찮을 정도로 이상형에 가깝고 굉장히 안정감을 갖고 있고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람들로 인해서 내 삶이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풍성해지고 만족도가 높아지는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런 이번 분께 하늘이 내려줄 천운이 어떤 것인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천운이 찾아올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은 무언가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사건들을 맞닥뜨리게 될 것이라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그동안 생각만 하고 제대로 시작하지 못했거나 시작했어도 흐지부지 무언가 중단된 어떤 것이 있다는 게 읽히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루고 싶은 것이라든가 잘하고 싶었지만 제대로 추진하지 못하고 고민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지 종잡을 수 없어서 혼란스러움을 주던 무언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결국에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는 말처럼 오히려 굉장히 빠르게 나아갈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고, 무언가 생각하고 고민하던 것들, 그런 것들 덕분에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그동안 무언가 나만 멈춰 있는 것 같고 답답한 것 같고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무기력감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은 문제가 풀릴 수 있고 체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처럼 삶의 활력과 활기를 되찾을 수 있는 운을 받고 굉장히 빠르게 치고 나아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눈치챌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3주, 5주, 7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이번 분은 지금으로부터 3주 후부터 5주 사이에 킹의 카드가 뜨면서 무언가 내가 어떤 것들을 확실히 해야 될지 깨닫게 되고 어떤 과정을 걷고 있고 지금 내가 어디에 있고 앞으로 어떤 방향을 선택해서 나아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된다고 떠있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3주부터 5주 사이에 무언가 차질이 있었던 어떤 문제가 풀린다거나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어떻게 시작해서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굉장히 올바른 판단을 내리게 되면서 굉장히 올바른 과정을 통해 올바른 결과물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생각들이 확실히 정리되고 내가 무엇을 하는지 정확하게 중심을 잡기 때문에 무언가 균형 같은 게 깨진 게 있다면 바로 잡힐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때 무언가 답답하게 했던 것들, 나를 멈추게 했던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을 굉장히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분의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3번분은 타고나기를 강력한 대운을 가져오셨기 때문에 삶에서 무언가를 크게 근심할 필요가 없다는 게 읽히고 있는데요. 굉장히 평탄하게 살 수 있는 운을 타고나셨기 때문에 무언가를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다고 하고요. 심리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굉장히 충만한 감정들을 느낄 수 있고 나뿐만이 아니라 가족이라든가 소중한 사람이라든가 내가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운명도 함께 타고나셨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주는 거 역시 굉장히 많은 분이라고 하는데요. 약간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결국에는 이 또한 무사히 지나갈 수 있다는 부분을 강하게 믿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운이 크게 밀어주는 운명을 타고나셨다고 하는데요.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려운 것도 결국에는 해결되는 운명이라고 하는데 현재는 어떠실지. 현재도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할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금전이면 금전, 학업이면 학업, 사람과의 관계면 사람과의 관계, 연애면 연애, 일이면 일 할 것 없이 결국에는 다 잘 풀렸다는 걸 크게 체감할 수 있는 시기이고 무언가 내가 생각한 대로 굉장히 잘 풀리게 되는 시기라고 떠 있는데요. 다만 내가 부르는 대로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인 것들만 바라본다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크게 휩싸이는 것은 피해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은데요. 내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망설이신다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보내주시는 것만 피해 주시면 더욱더 좋겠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정말로 해결됐고 해냈다는 거에 크게 기뻐하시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그런 3번분께 하늘이 내려줄 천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천운을 맞이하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전을 맞이할 수 있는 운이 따를 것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무언가 크게 인내해야 될 것 같은 일이라든가 노력해도 풀리기 어려울 것 같은 일이라든가 정말로 재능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만 해낼 수 있을 듯한 일들을 잘 해내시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크게 감동받을 만한 일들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정말로 머리 좋은 사람들만 합격할 수 있을 것 같던 시험에 내가 합격한다거나 능력 있는 사람들만 수상할 수 있을 듯한 공모전이라든가 대회에서 높은 성적을 거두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하고요. 정말로 체결하기 어려울 것 같던 어떤 계약을 체결하실 수 있고 재능 있는 사람들만 해내는 것인 줄 알았던 어떤 일들을 수월하게 잘 해내시면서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자신감이 커질 거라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내면과 소통이 굉장히 잘 된다는 걸 이야기해주는 그림이 떠 있고요. 그 옆에는 쉽지는 않지만 가치 있는 길을 걷게 될 때 자주 뜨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마지막에는 욕심내는 것들, 무언가 내가 조금 목표가 높았던 것 같다거나 쉽지 않은데 괜히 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결국에 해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더 욕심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내가 갖고 있는 실력이라든가 능력을 바탕으로 더욱더 높은 것들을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굉장히 건전한 자신감을 얻게 되고 어렵게 느껴진다고 물러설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으실 거라고 하는데요. 들어온 천운을 언제 눈치챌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반전이 들어와 있는데 3주, 5주, 7주로 볼게요. 언제 알 수 있는지. 3번분은 지금 당장이라고 떠 있는데요. 이미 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고요. 지금도 굉장히 철저하고 적수가 없고 어렵게 느껴지는 거 약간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될 것 같은 무언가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무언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 조금 더 재능이 있어야 된다거나 조금 더 시간이 걸려야지 할 수 있다고 느껴지는 그것을 해보신다면 굉장히 잘 풀어나가는 나 스스로에게 크게 놀라게 될 것이라고 하니까요. 3번분은 무언가 망설인다거나 미루는 것들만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굉장히 좋은 운이 내 옆에 들어와 있다고 하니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해야 될 것들을 미루는 것만 피하시면 상당히 좋은 운을 더욱더 잘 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4번분은 타고나기를 직감이 상당히 좋은 분이고 어떠한 것들의 가치를 굉장히 잘 파악할 수 있는 혜안을 타고났다고 떠 있는데요. 굉장히 철저하기 때문에 적수가 없다는 거, 마음먹으면 정말로 끝까지 해낼 수 있는 분이라고 떠 있는데요. 어떤 것들을 정말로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꼼꼼하게 잘 처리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고요. 내 것들을 굉장히 잘 챙겨나가고 무언가 목적이 정해지면 허투루 시간을 쓰지 않는다거나 해야 될 것만 바라보고 집중해서 해나갈 수 있는 운명을 타고나셨다고 하는데요. 적수가 없다는 걸 알려주는 그림이 떠있기 때문에 승리운이라든가 성공운도 굉장히 크게 따르는 분이라고 합니다. 무엇이든 일단 하면 잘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어떠한 것들을 너무 주저한다거나 머뭇거릴 필요가 없다고 하고요. 할지 말지 고민되는 게 있다면 경험을 하시는 쪽으로 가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하면 해낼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한 분이라고 떠 있는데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신분상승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공적인 쪽에서 잘 풀린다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예전보다 좀 더 영향력이 강해졌다거나 능력이라든가 실력이 커졌다는 걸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나의 능력을 인정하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라든가 자신감이라든가 자존감이 올라갈 수 있고, 무언가 기적처럼 어려운 것을 해내서 굉장히 뿌듯해할 만한 일들도 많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신감과 자존감이 함께 올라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힘들게 느껴지는 거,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 잘 해낼 수 있다는 걸 믿고 꼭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평소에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런 4번 분께 하늘이 내려줄 천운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천운을 맞이하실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은 명예가 크게 올라갈 일이 생길 거라고 떠 있는데요. 인기가 높아진다거나 명예가 크게 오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실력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매력이 다른 사람들한테 퍼져나가게 될 거라고 하고요. 조금 내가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잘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도 떠 있고 빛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무언가 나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많아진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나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있고 다른 사람들은 쉽게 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그림을 잘 그릴 수도 있고 글을 잘 쓸 수가 있고 소통을 잘 하시는 것처럼 무언가 나만의 특기나 재능을 굉장히 잘 발굴해서 활용할 수 있는 상태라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천직에 가까운 어떤 능력이라든가 어떤 일이라든가 능력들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주목받고 관심받고 인정을 크게 받을 만한 일들이 생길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갖고 있는 장점과 좋은 점들이 평소보다 더욱더 빠르게 알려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명예운 쪽으로 특히나 굉장히 강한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지닌 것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크게 알려질 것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천운을 언제 눈치챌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3주, 5주, 7주로 볼게요. 언제 알 수 있는지.
4번 분도 7주간의 운이 좋지만 지금으로부터 5주 후부터 7주 사이에 다시금 같은 카드가 뜨면서 이때 뭔가 내가 잘 풀렸다는 거, 잘하고 있는 게 있다는 거, 나만의 무언가 강력한 무기가 있다는 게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진다거나 갖고 있는 장점이라든가 강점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크게 알려질 만한 어떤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이때 다시금 같은 카드가 뜨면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커지고 자존감이 올라가는 쪽으로 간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